지난주 밤에 잘 때 새벽에 중간중간에 제가 원래 잘 깨는데 잠이 또 잠깐씩 깼는데 그때마다 뭔가 그 레이키 받았을 때 느꼈던 그 하얀 빛 마지막에 봤었었는데요. 그 하얀 빛이 제 눈을 쓸어 내려준다? 그런 느낌을 그 당일날 잘 때 받았고요. 새벽에 깨거나 그랬을 때 singing bowl 명상이나 그때 했던 레이키 음악 또는 발영법 하면은 또 다시 잠들고 그랬어요.
레이키 받으시면서 공통적으로 많이 느끼세요. 그래서 가수면 상태에 보통 많이 들어가시고 오늘은 보내드릴 때 상체 쪽에 에너지가 많이 몰려 있었어요. 머리하고 가슴이 특히 많이 무겁고 답답한 느낌이 들어서
아까 잠깐 두 번 정도 숨이 코를 고는 듯하게 숨이 제 맘대로 안 쉬어졌다 그래야 되나? 네, 그 답답함이 느껴졌을 때 다시 한번 코로 숨을 한번 크게 쉬고 두 번 정도 그랬거든요. 뭐가 탁 막혀지면은 그때 의식으로 바로 돌아와서 숨을 제대로 이제 다시 집중해서 쉬고 그런 게 있었어요.
보통 부정적인 감정이 딱 올라왔을 때 눈 감고 그 감정을 가만히 관찰해 보시면 그 감정이 신체 부위 특정한 곳에 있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 있고.
네.
그래서 공황 발작할 때도 숨이 안 쉬어진다는 느낌이죠. 가슴이 심장이 압박되면서 쪼여오는 느낌이거든요. 제가 화가 안 나지는 않았어요. 오늘 아침에도 화가 났었는데 오늘 아침에는 정말 화를 표현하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했고 근데 그게 참는 게 도움이 될까요?
감정은 참으면 안 되고 흘려보내주셔야 되는 건데
흘려보낸다는 말이 그냥 화가 났구나, 화가 난다 이렇게까지만 느끼고 그 감정에 올라타서 그 화를 나게 한 원인이 되는 사람이라든가 그런 사람한테 화를 내는 게 아니라 그냥 감정만 느끼고 지나가라는 거죠.
당장 내 눈앞에서 누가 나를 화나게 했으면 이 사람한테 화내고 싶은데 당연한 거예요. 너무 자연스러운 거고 그게 잘못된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화를 내게 되면 보통 죄책감도 많이 들고 또 수치심, 두려움 이제 이런 복합적인 감정이 같이 느껴질 수 있는데 그 감정을 관찰해 보시면 누군가를 만약에 때리고 싶을 정도로 화가 났다. 네, 그러면 때리고 싶다라는 마음이 딱 올라왔을 때 바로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잠깐 멈춰서 관찰하시는 거죠. 내가 지금 이 사람을 때리고 싶을 만큼 화가 났구나, 때리고 싶구나. 이거를 관찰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한 번만 잠깐만 관찰하시기만 해도 실제로 때리는 행동을 안 하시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서 관찰하는 것 자체가 곧 명상하시는 거니까 내 눈앞에 누군가가 있을 때 이 사람 때문에 내가 화가 났다고 생각할 때 그 사람한테 화를 내실 수도 있어요. 예, 그건 잘못된 게 아니니까 화를 정말 내야 하는 상황이다 아니면 참을 수 없이 올라왔다. 괜찮아요. 그냥 편하게 감정이 이끄는 대로 표현하시면 되고 그 이후에 느껴지는 죄책감, 수치심 이렇게 따라올 수 있잖아요. 그런 추가적인 감정에 대해서 혼자서 조용하게 다시 한번 감정을 불러와서 감정을 인격체처럼 친구처럼 함께 해보시는 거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시는 거.
강아지를 봤을 때 막 집을 어지럽혀놔도 여전히 사랑스럽게 보는 거잖아요. 내 감정도 나의 일부, 결국엔 나의 모습인데 이제 부정적인 거는 내가 보기 싫다고 머리로는 좀 봐줘야지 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밀쳐내고 있지 않았는가. 갓난아기가 울어도 사랑스럽게 보듯이 그렇게 그냥 감정을 안아주시는 게 필요하죠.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감정을 안아준다는 말이
집에 인형이나 뭐 쿠션 같은 거 있으시면 껴안고 해보셔도 도움 될 거예요. 감정을 따로 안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인형이나 베개에 껴안으면서 얘가 내 감정이 인격화된 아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결국에는 내 모습이에요. 얘가 어떤 모습이든 얘를 사랑해줘야 되는 거고 얘도 어떤 모습이든지 있는 그대로 사랑받고 싶은 건데 계속 너는 잘못됐어 하고 좀 눌러버리는 게 습관화 되셨으면 초반에는 좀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조금씩 하시면 분명히 많이 좋아질 거예요. 저도 감정을 엄청나게 많이 눌렀었던 사람이고 너무 많이 좋아진 상태라서요.
그러니까 감정을 누르다만 보면 저처럼 이렇게 공황 발작으로 몸에 괴롭힘으로 온다거나.
맞아요. 얘가 빠져나가게 허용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감정 태풍이 확 왔는데 싫다고 막 계속 밀치면 더 거세지는 거라서 내 몸을 통과하는 순간에는 막 눈물도 나고 힘들 수 있죠.
네.
그 감정을 느끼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제대로 딱 허용해 주시면. 이 과정을 그래도 여러 번은 반복하셔야 될 거예요. 제일 뿌리가 되는 그 감정 있잖아요. 지금 계속 힘들게 하는 그 감정.
네.
가장 크다고 느껴지는 그 감정부터 먼저 돌봐주시면 되세요. 그럼 다른 모든 것도 같이 풀려나면서 같이 좋아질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